네, 안녕하세요. 뭐든지 만들어드리는 메브리띵의 박상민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어드릴 것은요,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 친구분께서 친구 생일에 특별한 입체 카드를 주고 싶은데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제가 친해지고 싶은 친구가 있는데 막상 너 나랑 친해지고 싶어 이렇게 말하면 뭐 이상하게 볼 것 같아서 뭐 정성이 담긴 선물이 필요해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두 분을 모두 만족시켜 드리기 위해서 뭐 이게 이렇게 열면은 튀어나오는 입체는 아니지만 이게 직접 만든 지금 풍선 모양이거든요. 나름 입체예요. 그리고 친구에게 이렇게 직접 만든 카드로 진심을 담아 편지를 적어준다면 그 친구도 충분히 마음을 받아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풍선 모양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러면 직접 만든 풍선이 들어간 풍선 카드 지금 바로 만들어 볼 테니 잘 따라오세요. 그럼 먼저 만들기에 앞서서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두꺼운 도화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자기가 원하는 색깔의 펠트지, 풍선의 손잡이가 되어줄 끈. 지금 제가 쓰는 끈은 다이소에서 천 원인가 이천 원에 이렇게 뭉태기로 파는 황마끈이라는 끈이거든요. 근데 이 끈이 느낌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황마끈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목공풀, 가위, 칼, 볼펜, 마지막으로 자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이 두꺼운 도화지를 자기가 만들고 싶은 카드의 크기만큼 잘라줍니다. 이렇게 도화지를 잘라주신 후에는요, 도화지를 반으로 접어서 카드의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카드 모양을 만들어주신 후에는요, 펠트지를 모서리 끝에 대주신 후에 풍선의 모양대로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풍선에 그 매듭을 지어서 만들어지는 꼬다리 부분, 그 부분을 그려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풍선과 꼬다리 부분을 그려주셨으면요, 이 모양 그대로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풍선과 꼬다리 모양을 그대로 잘라내주신 후에는요, 목공풀을 이용해서 펠트지 풍선을 카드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풍선 모양을 붙여주신 후에는요, 끈을 이용해서 풍선의 손잡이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풍선의 손잡이를 만들어주신 후에는요, 끈을 이용해 조그만 리본을 접어서 풍선의 꼬다리와 풍선이 연결되는 부분에 리본을 예쁘게 붙여줍니다. 짜잔! 이렇게 리본까지 예쁘게 붙여주시면요, 풍선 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귀여운 파란 풍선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꼬다리 아주 디테일이 살아있죠. 또 이 손잡이가 없었으면은 굉장히 풍선과 카드 둘 다 밋밋할 뻔했는데 이 손잡이가 밋밋함을 잡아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붙어있는 이 귀여운 리본이 포인트죠, 포인트. 자, 이렇게 귀여운 풍선 카드를 이렇게 쫙 펼쳐주면요, 자, 여기다가 친구를 위한 편지를 슥슥슥슥슥슥슥 써줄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만들어 본 입체 풍선 카드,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지만 비주얼은 정말 좋지 않나요? 이렇게 직접 만든 귀여운 입체 풍선 카드에다가 편지를 써서 준다면 친구들도 정말 좋아하겠죠. 친구의 생일이라면 여기 풍선에다가 Happy birthday라고 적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냥 친구에게 선물로 주는 거라면 누구누구에게라고 그냥 적어줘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주 손쉽고 귀여운 입체 풍선 카드 한 번씩 만들어 보시고 댓글로 후기 남겨주세요. 이 만들기가 유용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만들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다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조금 더 예쁜 만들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파란 풍선, 파란 풍선, 파란 풍선, 호이 호이. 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입체 카드도 음, 제가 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입체 카드도 좋지만 또 뭔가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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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바로 직접 만든 풍선이 들어간 풍선 그러면 직 그러면 그래서 오늘 그래서 오늘은 두 분의 그래서 오늘은 두 분의 그러면 그러면 첫 번 그러면 첫 그러면 첫 아 그러면 첫 번째로 두꺼운 도화지를 자기가 만들고 싶은 카 그러면 아 그러면.